여러분이 눈을 뜨는 순간 세상은 환한 빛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햇빛이 창문을 비추고 스마트폰 화면이 밝게 빛나며 거리에는 가로등이 도시를 밝히고 있죠. 하지만 만약 이 모든 빛이 한순간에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아침이 되어도 태양은 떠오르지 않습니다. 도시의 불빛도 하나둘씩 꺼져가고 지구는 점점 깊고도 차가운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여러분은 아무것도 모른 채 출근을 준비하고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창밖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하늘이 변합니다. 태양이 있어야 할 곳이 텅 비어버렸습니다. 혹시 일식인가? 구름이 태양을 가린 걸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빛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단 8분 17초 만에 전 세계가 영원한 밤속으로 빠져듭니다. 어쩌면 인류 역사상 가장 조용하면서도 치명적인 종말이 시작된 걸지도 모릅니다. 태양이 없는 지구. 그곳에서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빛이 사라진 세상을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태양이 사라진 지구, 도시는 어둠에 잠기고 사람들은 창밖을 바라보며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 지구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혹한의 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태양은 단순히 우리에게 낮과 밤을 알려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태양은 지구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거대한 난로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난로는 꺼졌습니다. 처음 몇 시간 동안은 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그러나 태양이 사라진 지 불과 24시간 후 지구 평균 기온은 영하 18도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정도라면 옷을 두껍게 입으면 버틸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몇 주가 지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주일 후 바닷물 표면이 얼어붙기 시작합니다. 남극과 북극이 확장되며 얼음이 육지를 침범하기 시작합니다. 도시는 점점 얼음 속에 갇혀갑니다. 1년 후 지구 평균 기온은 영하 73도까지 내려갑니다. 한때 바다가 넘실거리던 곳은 두꺼운 얼음 지층으로 덮이게 됩니다. 적도조차도 이제는 얼음으로 뒤덮인 불모지가 됩니다. 지구는 더 이상 우리가 알던 푸른 행성이 아닙니다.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는 이제 하얗게 얼어붙은 혹한의 행성으로 변해 있을 것입니다. 태양이 사라졌다고 해서 공기가 즉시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지구의 대기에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태양빛이 없으면 식물들은 광합성을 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산소 공급이 멈추게 됩니다. 처음엔 별다른 변화가 없어 보일 겁니다. 그러나 수십 년이 지나면 공기의 성분이 점점 변하기 시작합니다. 산소가 부족해지면서 호흡이 점점 어려워지고 대기는 점점 더 희박해지며 마침내 공기의 일부가 우주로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백 년 후 지구는 더 이상 인간이 살아갈 수 없는 죽음의 행성으로 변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파란 하늘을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태양이 사라진다면 하늘의 색도 바뀌게 됩니다. 태양빛이 없는 대기는 점점 투명해지고 우리가 알고 있던 푸른 하늘은 사라집니다. 이제 지구의 하늘은 끝없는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간 듯한 색이 됩니다. 하루는 더 이상 낮과 밤으로 나뉘지 않습니다. 그저 희미한 별빛만이 반짝이는 영원한 밤이 계속될 뿐이죠. 이제 지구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변해갑니다. 과연 이 어둠 속에서 생명체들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혹은 이것이 인류 문명의 끝이 될까요? 인류는 빛과 함께 사라졌고 생명체들은 멸종 위기에 처하죠. 그런데 정말 모든 생명이 사라질까요? 어쩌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둠 속 생명체들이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인어가 바닷속 깊이 살아간다는 이야기를 동화 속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영화 속 아틀란티스 같은 바닷속 문명도 상상하곤 하죠. 하지만 현실에서 심해는 인간이 감히 접근하기 어려운 미지의 세계입니다. 수천 미터 아래로 내려가면 빛은 한 줄기도 닿지 않습니다. 거기서부터는 인류가 탐사한 적도 거의 없는 완전한 미지의 영역, 어둠과 극저온, 엄청난 수압이 지배하는 곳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곳에서도 생명은 존재합니다. 발광하는 생명체들, 빛을 내며 사냥하는 아귀, 투명한 몸을 가진 해파리 같은 신비로운 생명체들, 이들은 우리가 상상했던 신화 속 바다 생명체들처럼 태양 없이도 살아남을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생명체들은 심해의 바닥, 그것도 불가능해 보이는 환경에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바닷속에는 검은 연기 분출구라고 불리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바다 밑 지각이 갈라지며 뜨거운 화산 가스와 독성 물질이 뿜어져 나옵니다. 수온은 400도에 이를 정도로 뜨겁고 주변엔 산소도 거의 없습니다. 이곳을 보면 영화 아쿠아맨 속 아틀란티스 왕국 같은 신비로운 수중 세계가 떠오릅니다. 그곳에 사는 존재들이 태양의 도움 없이도 진화해 살아남았던 것처럼 지구의 바닷속에도 태양 없이 살아가는 생명체들이 존재합니다. 이 생명체들은 태양빛 없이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태양 대신 바닷속 화산에서 나오는 독성 화학물질을 에너지원으로 삼습니다. 식물이 태양빛으로 광합성을 하듯 이들은 화학합성을 통해 태양이 없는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습니다. 태양이 사라져도 지구 내부에 에너지만 있다면 생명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영화 속 수중 인간들처럼 만약 인류가 빛 없는 환경에 적응할 수 있다면 어떤 모습이 될까요? 수천 년 동안 어둠 속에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시력은 점점 퇴화하고 대신 초음파를 이용해 소리로 공간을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심해 생명체들처럼 피부는 점점 투명해지고 더 깊은 곳까지 숨을 참고 들어갈 수 있는 신체 능력이 발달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먼 미래, 태양이 사라진 뒤에도 지구의 어딘가에서는 빛을 필요로 하지 않는 새로운 인류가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빛이 없는 세상에서도 생명은 끝나지 않는다. 오히려 새로운 환경에 맞춰 변화하며 적응하고 진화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생명의 가장 위대한 힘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들의 인류는 어떻게 될까요? 지구 표면의 생명체들과 인류도 결국 멸종할까요? 태양이 없으면 지구는 급속도로 얼어붙을 것입니다. 이 추위 속에서 인류는 어떻게 살아남을까요? 신체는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더 둥글고 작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극지방에서 살아온 이누이트족의 체형이 추위를 견디기 좋게 진화한 것처럼 말이죠. 또한 체온을 조절하는 방식도 바뀔 수 있습니다. 대사율이 느려지며 피하지방이 두꺼워질 수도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깨어나는 겨울잠 같은 생리적 변화가 생길 수도 있죠. 지구가 얼어붙어도 적응하는 생명체들은 끝까지 살아남을 것입니다. 지구 표면이 얼어붙고 공기가 희박해진다면 인류는 바닷속으로 이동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바닷속에서는 여전히 지열이 남아있을 테니까요. 과거 인류는 환경에 적응하며 진화해왔습니다. 한때 초원에서 살던 우리는 도시에 적응했고, 더운 지역에서는 피부가 어두워졌으며 추운 곳에서는 체형이 변했습니다. 어쩌면 수천 년이 지난 후 빛이 없는 환경에서 진화한 인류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눈이 퇴화하고 피부가 반투명해지고 빛 없이도 세상을 감지하는 새로운 감각을 지닌 존재가 될 수 있겠죠. 태양이 사라져도 지구는 완전히 죽지 않을 것입니다. 빛 없이도 살아남은 생명체들처럼 우리 역시 어둠에 적응하며 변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